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일차 홈트레이닝 등 운동입니다. 먼저 스트레칭부터 해주실 거고요. 상체 위주로 풀어주도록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세를 하실 때는 엉덩이에 힘을 최대한 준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주시면 되시고요. 다시 한번 늘릴 때는 엉덩이가 뒤꿈치 쪽보다는 수직에 가깝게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겨드랑이 쪽을 바닥에 눌러주시면서 광배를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요. 무리가 안되는 선에서 한쪽씩 풀어주시면 되시고 반대팔로 강하게 체중을 옮겨줍니다. 늘어나는 팔의 손바닥은 하늘을 보시면 되시고 반대쪽으로는 지면을 강하게 누르면서 겨드랑이를 땅 쪽으로 눌러줍니다. 스트레칭을 다 하시면은 먼저 운동할 부위인 후면을 활성화시켜 주실 건데요. 엄지를 하늘로 솟구치게 세워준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강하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동 범위는 자신에게 최대한 움직일 수 있는 범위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번에는 Y자로 한 번 더 반복하도록 합니다. 중요한 점은 엄지가 항상 등 쪽으로 향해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백 익스텐션을 하실 건데요. 흔히 슈퍼맨 자세라고 많이 하는 자세이고 상체를 세워줄 때 허리에 강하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시도하지 않고 적당한 가동 범위로 실시합니다. 상체를 세울 때 팔꿈치를 등 쪽으로 당겨주시면 등에 조금 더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상체를 올리면서 팔꿈치를 당겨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운동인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부터 하실 거고요. 네 방향으로 보여드리니까 자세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시선은 발가락을 보셔도 되시고 발가락보다 좀 더 멀리 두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등을 계속 조여주면서 움직이시는 거고요. 무릎이 최대한 안 나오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내려갑니다. 옆모습으로 보면 이해하기가 더 편하신데 엉덩이를 뒤로 내려주면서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때 물통은 다리에 최대한 가깝게 유지하면서 물통과 다리가 서로 멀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올라오실 때 겨드랑이를 조여주시면 좋고 엉덩이는 항상 뒤로 쭉 빼주면서 상체를 숙이도록 합니다. 주의할 점은 허리가 말리지 않으면서 자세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뒷모습으로 한 번 더 보실 거고요. 뒤에서 보시면 엉덩이하고 등을 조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일어나시면서 엉덩이에 강하게 힘을 주는 것도 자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상체를 세울 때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낸다는 느낌을 주시면 등에 조금 더 자극을 느낄 수 있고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고요. 마지막에 힘들다면 개수를 줄이거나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엉덩이가 뒤로 갔다 앞으로 오는 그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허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엉덩이의 힘으로 상체를 세운다는 느낌을 주시면 좋습니다. 자, 자세가 끝나면은 휴식 시간에 아까 반복했던 T자, T업을 한번 하실 거고요. T업을 서서 할 때는 손가락이 등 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그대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가슴을 펼쳐준다는 느낌으로 손을 뒤로 뻗어주시면 되시고요. 팔꿈치는 최대한 고정한 상태로 움직이도록 합니다.
뒤에서 보실 때 엉덩이에 힘을 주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엉덩이에 힘을 줘야 어깨 움직임을 조금 더 고정시켜서 할 수 있습니다. 동작을 하면서 배가 나오는 동작은 안되고 엉덩이에 힘을 줘서 코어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운동이고요. Bent over row로 물통을 잡고 하셔도 되시고 집에 덤벨이 있다면 덤벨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 전에 한 Romanian deadlift 자세에서 등을 팔꿈치를 위로 올리면서 당겨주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옆에서 볼 때는 팔꿈치가 위로 간다기보단 사선으로 등 쪽으로 향한다는 느낌으로 조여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어깨가 사용이 많이 안되고 등 쪽으로 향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통을 살짝 사선으로 빼주시면서 등을 조여준다는 느낌을 주시는 거죠. 중심은 엉덩이에 두시고 팔을 뒤로 보내면서 등을 강하게 조여줍니다. 상체를 너무 많이 숙일 필요 없이 상체를 적당히 숙인, 숙인 상태에서 손을 대각선 뒤로 뻗어줍니다. 마무리로 Y자로 다시 Y-up을 실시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와 배에 힘을 준 상태로 어깨만 뒤로 넘겨주도록 합니다. 지금 하시는 자세에서 승모에 자극이 온다면 점점 승모 아래쪽, 견갑, 이제 저 뒤로 보시면 로고, 로고가 있는 부위에 자극이 오도록 집중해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로 폼 롤러로 정리 운동을 하실 건데요. 지금 등 운동을 했으므로 등을 마사지 하듯이 롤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롤링을 하실 때는 무릎에 힘을 줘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해주면서 마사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롤링을 할 때 뒤로 점점 밀려나는 걸 볼 수 있는데 많이 밀려나면 다시 한번 당겨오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롤링을 한 상태에서 이제 가슴을 펴주면서 머리를 뒤로 제끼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흉추를 최대한 늘려주도록 합니다. 너무 뒤로 당겨서 허리에 통증이 오지 않는지 체크하시면서 적당한 범위로 움직여 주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비비듯이 마사지를 하시고요. 이번엔 좌우로 마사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질문질 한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좌우로 한 면씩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략 십 분 정도 운동을 했는데 운동량이 부족하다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좋아요. 감사합니다.